안녕하세요. 골프캐스트티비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좋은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만드는 일석이조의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셋업을 하고요. 왼손도 정상적으로 잡고 백스윙으로 올라가면서 오른, 오른손을 클럽 헤드 쪽으로 이렇게 손을 떨어뜨리면서 백스윙을 연결할 거예요. 왼손은 잡고 백스윙 올라가면서 오른손은 클럽 헤드 쪽으로 쑥 벌려 잡아주는 겁니다. 쑥! 이렇게 백스윙을 하게 되면 몸의 회전이 굉장히 깊어지고요. 팔과 몸의 일체감이 생겨서 아주 이상적인 힘이 꽉 찬 백스윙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싹 이렇게. 이렇게 먼저 백스윙을 먼저 만들어 놓고요. 이제 백스윙이 만들어졌으면 다운스윙을 연습을 해야 되겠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완성시킨 다음에 여기 측면 세 시 방향으로 클럽을 던지면서 양손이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땅, 땅, 오른발 앞에다 이렇게 클럽을 떨어뜨리는 연습을 먼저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다운스윙의 길이 굉장히 좋아지고 강력한 다운블로의 샷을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백스윙 만들고 오른발 앞에다가 땅, 땅, 이렇게 두세 차례 연습 스윙, 바닥을 치는 연습을 하고 나서요, 올라가서 피니시까지 연결시키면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백스윙의 꼬임 동작, 팔과 몸의 일체감도 아주 좋아지고요. 다운스윙 때 다운스윙 올바른 길, 그리고 올바른 릴리스의 타이밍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군대에서 곡괭이질 해보셨잖아요. 요러면 힘이 잘 안 나는데 요렇게 받아줬다가 떨어지면 아주 강력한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아이언을 연습을 해보고 좀 아이언이 숙달됐다 하면 드라이버로도 똑같은 동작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 보통 드라이버가 슬라이스가 나거나 이런 분들 올바른 릴리스 타이밍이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런 동작들이 나오는데요. 지금 아이언으로 스윙을 했던 것처럼 약간 꼬잉을, 백스윙을 만들어 놓고 양손이 모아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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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을 던져주게 되면 아주 이상적인 릴리스 타이밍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다운스윙의 궤도 또한 좋아지고요. 이렇게 연습, 빈 스윙을 통해서 연습을 꾸준하게 한 다음에 직접 공을 한번 쳐보는 거죠. 백스윙, 그 다음에 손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다운스윙. 클럽을 푸는 타이밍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공 치는 건 좀 어려울 수 있어도 이렇게 꾸준하게 빈 스윙을 통해서 연습을 하게 되면 백스윙의 꼬임, 그리고 다운스윙의 올바른 길, 올바른 릴리스 타이밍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골프캐스트티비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 쫙! 싹! 쫙! 싹!